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성원이 됐으므로 제삼백이십육 회 양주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사 항 양주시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규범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. 의원을 대표하여 한미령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양주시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규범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한미령의원입니다. 양주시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규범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를 개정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 일 공직자윤리법이 개정됨에 따라 <clears throat> 외부, 외국 정부 등으로부터 받은 선물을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귀속으로 개정되어 선물의 관리 및 유지 사항을 대통령령 또는 조례를 규정하도록 함에 따라 이는 선물 등 기록 관리 및 유지에 있어 지방자치단체의 역할을 강조하고 분권을 강조한 것으로 의원이 외국 정부 등으로부터 받은 선물의 신고에 대한 사항을 조례로 규정하여 기록관리의 중요성에 공감하고자 하였습니다. 본 조례안의 주요 개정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구 조 및 제십삼 조의 오탈자를 정비하고 안 제십사 조의 소속 의원이 외국 정부 등으로 받은 선물의 신고에 대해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본 조례안에 대하여 예산 수반 사항은 없으며 기타 세부적인 사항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
한미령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본 조례안은 사전에 의원님들의 충분한 협의를 거쳤으므로 전문위원회 검토보고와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 바로 표결하고자 합니다. 의원 여러분, 상정된 안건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